자, 여러분, 지금 모두가 AI의 마력, 즉 엔비디아 칩의 성능에만 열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빠른 경주마도 굶으면 달릴 수 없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AI에게 밥, 즉 식량은 무엇일까요? 바로 데이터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모두가 AI의 근육에만 집중할 때 우리는 AI의 식량 창고와 소화기관을 선점하는 월가의 진짜 투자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전략을 이해하는 순간 여러분은 AI 투자의 본질을 꿰뚫어보게 될 겁니다. 자, 왜 데이터와 클라우드가 중요할까요? AI는 데이터를 먹고 학습하며 똑똑해집니다. 즉, 양질의 데이터를 많이 가진 기업일수록 더 강력한 AI를 만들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방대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곳이 바로 클라우드입니다. 엔비디아의 칩이 엔진이라면 데이터와 클라우드는 이 엔진을 돌리는 석유이자 정유 공장인 셈입니다. 엔진보다 석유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이 왜 중요하냐면 국내의 정치 리스크와 부동산, PF 문제 같은 단기적인 공포 때문에 시장이 이 근본적인 AI의 식량난이라는 거대한 흐름을 완전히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우리에게 AI 생태계의 가장 근본적인 인프라를 말도 안 되는 할인가에 매수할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AI의 식량 창고를 지배하는 기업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공개합니다. 첫째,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전 세계의 데이터를 저장하는 가장 큰 냉장고이자 그 데이터를 AI로 요리하는 최고의 주방, 즉 클라우드 애저를 가진 기업입니다. AI 시대의 가장 확실한 승자입니다. 둘째, 네이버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모든 데이터를 가진 국내 최대의 데이터 맛집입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네이버의 AI는 국내 시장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경쟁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카카오입니다. 전 국민이 쓰는 메신저를 통해 실시간 소통 데이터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이는 AI 챗봇과 서비스 개발에 있어 가장 강력한 식량입니다. 현재 주가는 사법 리스크로 억눌려 있지만 데이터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물론 좋은 종목도 언제 어떻게 사느냐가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제가 운영하는 무료 커뮤니티에서 매일 아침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하반기 AI의 본질에 투자의 시장을 이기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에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평생 돈 한 푼 받지 않는 100% 무료로 운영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커뮤니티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번호로 식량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근육이 아닌 식량에 투자하십시오. 저와 함께 그 기회를 잡으시죠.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신가요? 오늘의 추천 종목 PDF와 핵심 투자 포인트 매일 단 3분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